안녕하세요. 진심부동산 TV입니다. 오늘은 경북 경주시 충효동에 위치한 단독주택 경매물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2023 타경 1759, 물건 번호는 1번입니다. 중복사건이고요. 경매 종류는 강제 경매입니다. 매각 대상은 토지 및 건물 일괄 매각이며 매각기일은 24년 5월 21일 7일 전이고요. 토지 면적은 435제곱미터 131.59평, 건물 면적은 110.34제곱미터 33.38평입니다. 그럼 현장 한번 보시고 물건 분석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물건지 바로 앞입니다. 지금 보시는 물건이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입니다. 충효동에 위치해 있고요. 대지가 약 130평 정도 됩니다. 바로 앞에 주차할 공간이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기 사람이 살고 계신 것 같아서 그 내부 정원까지 자세하게 촬영하기는 좀 힘들었습니다. 예, 경매지에 나와 있는 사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정원은 아주 잘 가꿔져 있습니다. 네, 주변 사방에 탁 트여 있어서 아주 좋은 위치였고요. 전원 생활하기에 아주 훌륭한 집인 것 같습니다. 지금 최초 감정가도 2억 중반대로 형성되어 있어서 물론 주변 시세는 잘 보셔야 되겠지만 아주 괜찮은 가격으로 나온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한 가지 단점이 있는데 이렇게 가보시면 뒤쪽 편에 저기 파란색 건물 보이시죠? 저기가 우사입니다. 우사가 있는데 제가 가까이 가서 아주 가까이 가서 봤는데도 크게 냄새는 지금은 나지 않았습니다. 여름철이 돼서 좀 더 더워지면은 조금 더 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냄새에 예민하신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물건 분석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기일 내역 보겠습니다. 경매 개시 결정이 23년 7월 14일입니다. 그리고 지금 1차로 진행되고 있고요. 지금 24년 5월 21일 날 진행되는데 감정가가 2억 4,162만 6천원입니다. 이렇게 진행합니다. 주변 시세를 한번 잘 이렇게 조사해 보시고 입찰하셔야 되는데 제가 봤을 때 기본적인 감정가도 괜찮아 보입니다. 아까 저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우사가 있기 때문에 한번 유찰될 확률은 확실히 있습니다. 그런 거 잘 참고하시고 입찰을 고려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감정평가 현황 보겠습니다. 토지가 충효동 1647번지고요. 대지입니다. 면적은 131.59평, 건물이 이렇게 25.48평이 있고요. 앞쪽에 아까 영상에서 설명 못 드렸는데 현관 쪽에 이렇게 유리로 이렇게 달아낸 부분이 있습니다. 그게 한 8평 정도 됩니다. 이렇게 참고사항 보시면 되고요. 제시의 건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건축물 현황 보겠습니다. 지상층수 1층이고요. 착공일이 94년 11월 11일입니다. 그리고 사용 승인 일자가 95년 1월 12일입니다. 임차인 현황은 아직 공고가 되진 않았는데 요것도 잘 조사해 보셔야 됩니다. 등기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최초 근저당이 2014년 3월 17일입니다. 여기가 1억 8,200 있고요. 여기가 말소 기준 권리가 됩니다. 지금 여기는 강제경매이기 때문에 여기 가압류권자가 경매를 넣은 것 같습니다.
딱히 다른 부분은 토지 등기부도 똑같습니다. 우선은 지금 임차인 현황에 대해서는 지금 공고가 되지 않아서 공고가 되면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특별한 지금 권리상의 문제는 없어 보이고요. 위치나 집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주변 시세 잘 확인하시고 임차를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이 궁금하시면 왼쪽 상단 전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친절하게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심부동산TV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